신명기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인데요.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 이제 가나안 땅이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아, 몇 친구들이 여름에 야채를 심는 텃밭을 만들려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친구는 최고의 그 발아 조건을 만들 수 있는 실내에서 씨앗을 키우면서 그 일을 일찍이 시작을 했습니다. 더 이상 서리가 내리지 않으면 그 묘목들은 밖으로 옮겨서 심겨져야 합니다. 그 후에는 이제 잡초도 제거해주고 비료도 주고 물 주고 그리고 해충과 쥐들로부터 보호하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농사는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일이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들에게 이런 사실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애굽에서 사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으로 농작물에 물을 대는 힘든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봄, 가을, 겨울에 비를 주심같이 그들의 수고를 덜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 땅에 가을비와 봄비를 철 따라 내려주신다. 이렇게 새 번역에 보면 십사 절을 번역해 놨습니다. 단 하나의 조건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라. 섬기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clears throat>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순종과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그들 주변을 밝히는 빛이 될 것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로부터 똑같은 것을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순종으로 나타나서 우리가 주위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빛이 될 수 있기를 바라십니다.
우리가 드려야 하는 사랑과 순종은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것보다 훨씬 적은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복을 내려주셔서 우리가 세상에 알아차릴 수 있는 빛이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노력 없이 살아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면 삶이 훨씬 더 쉬워집니다. 아멘.